2018년 8월 31일 갓 20살이었던 나는 잘 다니고 있던 회사 삼성전자 DS메모리 사업부를 퇴사했다. 퇴사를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어머니 병간호로 인한 퇴사였다. 퇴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누군가는 용감한 선택이라고 하였고 누군가는 그냥 계속 다녀도 되지 않냐고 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건강 상태는 더 안 좋아지셨고 내 어머니가 암 환자인 것을 알리고 싶지 않았다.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기숙사 생활을 해야 했기 때문에 가족들과 떨어져 생활한 지도 오래되었다. 다른 학교 친구들은 수업을 마치면 가족들이 있는 집으로 가지만 나는 수업이 끝나면 현장 실습실로 향했다. 가족들과 떨어져 지낸 시간이 길다 보니 회사 생활도 평소와 다를 게 없었다. 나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아주 지쳐 있었다. 어머니께서 한번 내가 살고 있던 자취방에 오신 적이 있는데 기차를 타고 오시는 것조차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셔서 힘들어하셨다. 어머니가 항암 치료를 하시고 집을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하신다고 아버지께 전해들었다. 나는 그때 깨달았다. 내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만큼은 병간호를 해드려야겠다고 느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상사에게 퇴사 상담 요청을 했고 퇴사 수속을 진행했다. 입사와는 다르게 퇴사는 일사천리로 빠르게 진행되었다. 그때 나는 그냥 이 회사의 부속품이라는 것을 느꼈다. 이럴 생각을 가질 바에는 한시라도 빨리 어머니의 병간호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했다. 본가로 돌아와서 2달간 병간호를 도와드렸지만 입대가 걸림돌이 되었다. 나는 2018년 12월 3일 입대하게 되었다. 어머니께서는 암이 다른 데로 전이가 되어서 내가 일병 2호봉일 때 2019년 5월 25일 운명하셨다. 퇴사하면서 가족에 대해 소중함을 느끼게 되었고 어머니가 운명하시면서 영원한 것은 절대 없다고 느꼈다. 주변 사람들은 내가 엇나갈까봐 나를 되게 걱정 많이 해주셨다. 하지만 나는 더욱더 단단해지려고 노력했다. 힘들 때도 있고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더 많았지만 어머니가 항상 내 마음속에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다. 갑작스러운 퇴사라고 주변 사람들은 알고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아니면 어머니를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에 과감한 용기를 내어 퇴사하게 되었다. 솔직히 내가 준비해온 과정들이 다 물거품이 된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준비해온 과정들에서 배운 것들이 나는 정말 소중하게 느껴졌다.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나는 달려가고 있다. 뭐든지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은 과거에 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우리가 모두 만남과 이별의 순간이 존재한다. 누군가에는 빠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느릴 수도 있다. 이것들은 내가 존재해야지 느낄 수 있는 것이다. 내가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것을 느끼게 한 내 소중한 경험담이었다. 감사합니다.